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계대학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화수목 우리 전국과 전세계 이만 개 대학의 중요한 제자들이 한 해 동안 또 응답받을 말씀을 받게 하시고 또 세우실 유목사님에게 또 영권과 메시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지역에 있는 여덟 개 대학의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대학생 가운데 이제 박주민 렘넌트만 이제 정시 결과 이번 주 중에 발표하면 끝납니다. 아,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주희가 오늘도 치료받기 위해서 이 새벽에 또 올라가는 날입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남영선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남편 우리 김광수 형제, 하여튼 뭐 가정 가문을 타고 하여튼 이 흑암 세력이 얼마나 지금 발악을 하고 예, 역사하는지 예, 우리는 영적인 사실 아니까 정말 이 가정이 오직 그리스도 복음으로 먼저 하나 되어지고 든든히 세워지는 이러한 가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합심으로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시간, 이 아침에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며 영적인 새 힘을 얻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시공간을 초월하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이 시간 되게 하셔서 우리의 영과 마음과 생각과 우리 관계된 모든 곳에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참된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또 참된 평안과 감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며 전도의 문을 열어주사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복음만을 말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삼칠 나라의 시공간을 초월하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전 성도가 가진 것 또 누릴 것, 응답받을 것을 확실히 언약으로 붙잡고 말씀 성취의 축복 속에 있게 하여 주시며 그리스도의 대사로 오늘도 가는 곳마다 영적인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의 참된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완전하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인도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성경적인 전도운동하는 교회로 현장 교회를 회복하는 다락방 사역자로 서게 하여 주시며 후대 운동을 통하여서 정말 렘넌트의 발판이 되어지며 렘넌트 전문 사역자 응답 누리기 원합니다. 세계대학 순회를 통하여서 우리 대학 안에 중요한 렘넌트들이 말씀을 받고 한 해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며 전 세계 이만 개 대학을 살리는 응답의 문이 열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지역에 있는 여덟 개 대학을 살릴 전문 사역자와 함께 대학 미션홈을 통하여서 렘넌트 후대를 치유하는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전 성도가 홀리메이슨의 언약 붙잡고 성전운동에 주역되기 원합니다. 이삼칠 나라 살리 이방인의 뜰이 있는 교회, Remnant 운동할 수 있는 후대의 뜰이 있는 교회, 지역을 치유하고 시대를 치유할 수 있는 기도의 뜰이 있는 그런 성전운동의 응답을 누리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남영선 집사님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김강수 형제와 함께 가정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며 그리스도가 온전히 주인 되게 하여 주시며 나의 생각 기준을 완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위기를 통하여서 가장 정확한 언약을 붙잡을 수 있다 하였사오니 이번 기회에 우리 남집사님이 정말 그리스도 언약에 완전 뿌리 내리고 결론 내는 시간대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가문을 타고 내려오는 모든 흑암의 세력 예수 그리스도 이름하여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거짓을 통하여서 분리시키며 이간시키는 어둠의 영은 주 예수 그리스도 권세 있는 이름 앞에 완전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이번 우리 김강수 형제가 복음에 완전 뿌리내린 시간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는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전혀 흔들림 없이 영적인 선한 싸움 할 수 있도록 우리 남집사님에게 말씀을 주시고 기도의 힘을 허락하여 주시며 지금까지 들었던 말씀이 사실적인 언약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위가 치유받기 위해서 또 움직입니다. 우리 하나님 정말 항평 입상의 이수임 입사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 온 가족이 언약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며 치유의 강선을 비춰주시기 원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치유가 이제는 혈관, 신경, 세포, 몸 안에 있는 모든 조직들을 완전 회복시키며 완전 소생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박주민 렘넌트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 새롭게 새내기인 우리 대학생들에게 하나님 신 말씀의 언약을 붙잡고 시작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끝까지 우리 주민이와 온 가족이 기도하면서 인도받아가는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입니다. 삼백이십칠 장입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네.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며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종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위해서, 또 우리 두 분의 전도사님을 위해서, 우리 간사님을 위해서, 또 사역자들을 위해서 성령 충만하며 말씀 충만하며 기도에 전무하며 현장에 말씀 운동 일으키는 사역자로 또 제자를 일으킬 수 있도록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든 주의 종들에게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모든 성도에게 전달하며 모든 성도에게 미션을 주며 치유하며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울 수 있도록 메시지를 허락하여 주시며 영권을 허락하여 주시며 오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는 곳마다 제자를 일으키게 하시고 말씀운동의 시스템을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며 기도의 줄을 놓치지 아니하며 아버지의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성전의 등불을 켜며 전 성도를 기도 속에 담으며 연약한 자를 살리며 치유하며 제자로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종에게 이 강단에서 참 복음만을 말하게 하여 주시고 움직임 속에 참 복음의 생명건 제자와 중직자 산업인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며 전문인들을 일으키게 하시고 홀리메이슨의 주역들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모든 전도사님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맡고 있는 전문 파트와 주교의 사역자들에게 영권을 주시옵소서. 동역자들을 붙여주시며 그래서 하나님 정말 우리 교역자들의 움직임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현장 교회 회복의 모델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새로운 다락방 사역자들을 훈련시키며 일으킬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렘넌트의 가슴 가진 전문 사역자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사모님 발걸음마다 이러한 제자들을 붙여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아버지여 지교의 사역에 하나님의 영권을 주시고 또 아버지여 지교의 지경을 넓혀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는 현장 교회 회복과 렘넌트 운동을 통하여서 이삼칠 다민족을 살리는 시스템과 치유 시스템을 세우며 성전 운동의 응답을 아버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사 절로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부터 칠 절입니다. 우리 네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세 가지 참된 행복을 우리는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행복 속에 있는 나를 날마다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가 말씀 속에 있는 나지요. 말씀 속에 있단 말은 우리에게 정확한 언약이 있다는 것이고 또 말씀 성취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지요. 언약 붙잡은 자에게는 반드시 이 언약이 성취되기 때문에. 두 번째가 기도의 비밀 속에 있는 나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응답받을 수밖에 없지요. 기도는 모든 것을 가능케 합니다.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으로 바꿀 수 있는 이 비밀이 기도의 비밀입니다. 또 새해를 시작하면서 이삼칠 나라 시공간을 초월하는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을 가지고 우리는 세계복음화에 동참했습니다. 우리는 이삼칠 나라를 다 갈 수 없지만 이 자리에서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얼마든지 이삼칠 나라를 도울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입니다. 전도한다 그 말도 맞지만 전도 스케줄 속에 있는 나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전도의 스케줄이 있다고 하면 우리는 가장 정확하게 성령의 인도받게 되어질 겁니다. 하나님의 모든 관심은 전도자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삶을 정확하게 인도할 것이고, 뿐만 아니고 이 전도 속에 모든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고 응답으로 따라오는 이 응답 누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속에 있는 나, 또 우리 모든 성도와 렘넌트를 이 세 가지 속에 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나입니다. 우리에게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되죠. 이렇게 돼야 될 것 아닙니까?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해야 됩니다. 어떠한 위기를 만난 성도라 할지라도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고 하면, 또 이 임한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정확한 언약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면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없겠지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예배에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언약으로 붙잡은 자에게 그대로 성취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말씀 속에 있어야 되죠. 언약 속에 있어야 되죠. 이 언약을 붙잡고 우리 하루하루의 삶은 언약의 여정을 가는 거죠. 우리는 결론을 알고 정확한 언약 붙잡는 순간 이게 사실은 보좌의 축복이지요. 성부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시고 그대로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보좌의 축복이에요. 말씀 가지고 가면 거기에는 그리스도의 이 비밀, 우리는 삼중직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의 대사 아닙니까? 말씀 가지고 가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요. 그 현장에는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보좌의 축복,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우리 현장에 이루어집니다. 말씀 속에 있는 내 자신에게 제일 먼저 이루어지죠.
언약이 성취되어지고 참된 그리스도의 비밀이 날마다 확인되어지고 성령 충만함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겠죠. 근데 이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은 시공간을 초월할 뿐만 아니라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는 주의 천사, 동원하사 하나님은 말씀을 성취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 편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 천사, 천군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제일 첫 번째 말씀 속에 있는 나를 늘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을 가는데 언약궤를 따라가서요, 성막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 성막은 뭡니까? 그 언약궤가 있고 그 언약궤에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 중심으로 살았다는 것이고, 언약궤를 따라갔다는 것은 말씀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갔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모든 대적을 이기고 흑암을 무너뜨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정확한 언약 붙잡고 있으면 지금도 이런 역사는 일어납니다. 그래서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굳게 붙잡으십시오. 전 성도들은 현장교회 회복의 다락방 사역자, 후대운동을 회복할 렘넌트 사역자, 성전운동의 주역인 홀리메이슨, 이 세 가지는 우리 가슴속에 늘 담아. 그 성전을 놓고 기도할 때는 이삼칠 나라를 살릴 이방인의 뜰, 치유 이십사니까 기도의 뜰, 그리고 서밋, 렘넌트의 뜰, 이 세 가지가 성전운동 속에 다 들어있잖아요. 우리 오늘 원단을 통해서 받은 메시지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의 말씀, 현장교회 회복, 후대운동 회복, 성전운동 회복, 그리고 원단 메시지, 성전운동 회복 속에 이방인의 뜰을 통해서 이삼칠 나라, 정말 기도의 뜰을 통해서 치유, 영적 의사 이십사, 그리고 세 번째 렘넌트의 뜰을 통하여서 렘넌트 서밋 운동을 일으키는, 이것을 가지고 정시기도할 때마다 계속 묵상하시면서 또 매주마다 주일 예배가 나오면 또 수요예배를 드릴 때마다 여기에다가 꼭 적용시키세요. 오늘 이 말씀이 현장교회를 회복하고 렘넌트 운동을 회복하고 성전 운동을 회복하는 이 말씀과 관계 있는 거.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이 이삼칠 이방인을 살리고 렘넌트를 서밋으로 치유할 수 있고, 언제나요 모든 집회와 모든 예배를 통해서 받은 말씀을 또 우리 현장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만남을 여기에다 초점 맞추세요. 예, 이천이십일 년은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인도하시겠다 약속했으니까 그게 언약 잡는 겁니다. 언약 잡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한 주간 가능하면 메시지 하나만 하려고 해요. 주일 말씀 똑같이 하고 수요예배도 주일 말씀 가지고 다시 보충 설명하고, 메시지의 홍수 속에 있는데 성도들이 언약을 못 잡아요.
근데 언약도 못 잡는 성도에게 주일 일부에다가 오후예배에다가 수예배에다가 금요일에다가 메시지 많이 해봐요. 거기다 또 언약도 잘 못 잡으면서 기수첩 한다네. 좋은 것인데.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일주일에 메시지 하나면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해요. 메시지 하나 가지고 얼마나 응답 받을 수, 그 메시지 중심으로 기도수첩도 하고 그 메시지 중심으로 훈련도 받고 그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한 주간 같은 언약의 흐름 속에 전 성도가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는 도와줘야 되겠습니다. 말씀은 성도에게 주신, 우리는 영적 싸움을 하지 않습니까? 영적 싸움 하는데 가장 최고의 무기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우리는 말씀 속에 있는 나를 날마다 우리 스스로 점검해야 되고 확인해야 돼요. 또 내가 만나는 성도에게 정말 이분이 말씀을 붙잡고 있는지 이 부분을 도와줘야 돼요. 새가족들이 잘 못해요. 또 영적으로 어려움 당한 사람들이 예배 드릴 때는 막 은혜 받았다 하고 말씀 붙잡았다 하지만 돌아가 버리면 현실 쳐다봐도 놓쳐버린다니까요. 문제 만나면 잡고 있던 언약도 놓쳐버려요. 그래서 말씀 속에 있는 나. 그러면 두 번째가 되지요. 정, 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이 기도가 정시기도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는 서밋 타임이죠. 이 서밋 타임을 통하여서 영적 서밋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이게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영적 서밋, 더 쉬운 말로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받는 게 최고의 영적 서밋이죠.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게 정시기도요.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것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이는 것에, 들리는 것에, 여러 가지 여론에, 환경에 많이 속습니다. 그래서 정시기도가 필요한 것은 그때만큼이라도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힘으로 모든 것을 사실은 시작하는 기도죠. 영적인 힘 가지고 모든 것을 해라. 그 다음에 기도의 행복을 누리는 이십사 시 기도. 보고 듣고 생각나는 모든 거. 오늘도 보니까 본문에 주 안에서 기뻐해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 알게 하라. 그리고 육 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참 우리가 이 감사라고 하는 단어는 그냥 나오는 단어가 아니잖아요. 이유 있는 감사거든요. 내용 있는 감사거든요. 이 속에는 언약도 있고 기도의 비밀도 있고 확신도 있고 우리의 미래도 있고 이러한 기도가 순간순간 보고 듣고 생각나는 거, 우리 환경, 이 모든 것을 기도 속으로 가지고 들어갑니다. 쉬지 않은 기도의 증인들이지 않습니까? 성경 속에 보니까. 그러면 세 번째로는 언제나 우리는 이 나라고 하는 한계 속에 묶여 있거든요. 나라고 하는 이 한계를 뛰어넘는 기도가 그게 이십오 시 기도입니다. 그럼 여기에는 틀림없이 내 수준과 상관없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는 곳마다 임하게 되겠죠. 그래서 말씀 속에 있는 나, 기도 속에 있는 나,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나, 이렇게 삼원을 자꾸만 성도들에게 쉽게 설명해 줘요. 당신이 오늘 말씀 붙잡고 하루를 시작해야 될 것 아니냐. 어, 그러면 주일날 말씀 한번 들어보더니 주보 뭐 너무 길면 한 대씩 끊어가지고 말씀 언약 속에 있어야 된다. 이것 가지고 누리는 것이 기도다. 기도 속에 있는 날. 그냥 나가지 말고 전도의 스케줄 속에 있어야 된다. 전도의 스케줄이란 말은 모든 것, 모든 일 속에 있는 이유를 찾으라는 겁니다. 내가 그 현장에 오늘 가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그 사람을 만나는 이유가 뭡니까? 이 문제 속에 이유가 뭡니까? 그걸 찾는 거야. 그러면 전도의 스케줄이 그 속에서 나오겠죠. 전도자들은 그냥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문이 막혀도 거기에 대한 이유를 기도 속에서 찾아내고요. 중요한 사람을 만나도 때로는 전도를 방해하는 사람이 바울 곁에 늘 있었잖아요. 이유를 찾았어요. 아니, 깡패들을 동원해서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했는데도 바울은 그 속에서도 이유를 찾았어요. 아, 내가 한 장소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이곳에서 빨리 제자를 확립시키고 또 다른 장소로 순회 빨리 하라는 거. 그게 하나님의 이유였어요. 아니, 바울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깡패들 때문에 더 많은 선교 현장을 갔다니까요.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만난 성도가 언약 잡기 제일 쉬운 겁니다. 우리 남현성 집사님처럼 위기 만났을 때 언약 잡기 제일 쉬워요. 하나님의 음성 듣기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분명히 이 응답 받게 될 겁니다. 진짜 영적인 힘 회복하라는 거예요. 서밋 타임 통해서. 진짜 기도 속에 있는 행복을 누리라는 거예요. 참 행복을. 다른 것이 행복의 기준됐으니까 우리가 갈등하고 막 흔들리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뭔가 하나님 외에 다른 거 의지했으니까요. 물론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도 좋아야 되고 가족들 관계도 좋아야 되고 또 직장 안에서 인정받고 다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보다 뭔가 우리 마음을 다른 데 빼앗기면요, 사단은 그거 치고 들어와요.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삶의 모든 것 속에서 이유를 찾아라. 문제 만나도, 사건을 만나고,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일을 만났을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이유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심이 그래요. 중심이 늘 전도 중심, 전도 스케줄 중심. 그러면 우리는 그냥 가지 않겠지요. 전도 때문에 중요한 준비가 필요하겠죠. 자료도 준비하고, 그러면 전도 대상자의 현장을 향한 기도도 준비되어지고 메시지도 준비되어지고 달라지겠죠. 이게 전도 스케줄입니다. 전도하라 그 말도 맞지만 전도한다고 해서 전도되는 건 아닙니다. 전도의 스케줄 속에 내가 있어야 돼요. 전도를 향한 기도와 함께 늘 뭔가 준비돼야 돼요. 제가 수요예배 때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세 가지 속에 있는 게 진짜 납니다. 세 가지가 없는 게 진짜 내가 아니에요. 우리의 영적 상태예요. 이 속에 있냐 없냐. 이 속에 있는 사람은 진짜 그 영적 상태가 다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에 이걸 치유하라는 거예요. 영적 상태를 살리는 것이 가장 올바른 치유 아닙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오늘 치유에 대한 답이 나왔지요. 그리하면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게 치유잖아요. 세 가지 속에 있을 수 있도록 모든 성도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렘넌트들, 어렸을 때부터 우리 어린 렘넌트 자녀들을 자꾸만 그 수준에 맞게끔 간단하게 말씀 붙잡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또 이 말씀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전도 스케줄 속에 있을 수 있도록 오늘도 이 응답을 누리기 바랍니다. 또 영상으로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정말 세 가지 스케줄 속에 있는 우리 자신을 날마다 확인하는 그 응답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전 성도가 세 가지의 스케줄 속에 있는 자신을 날마다 찾기를 원합니다. 말씀 속에, 언약 속에 있는 나, 그래서 언약 성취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비밀 속에 있는 나를 통하여서 영적인 힘 가지고 모든 것을 시작하며 참된 행복의 기준을 바꿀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전도 스케줄 속에 있는 나를 찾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가장 정확한 전도자의 삶 속으로 인도해 가심을 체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있는 현장에 현장교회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또 후대 운동을 일으키며 성전 운동을 일으키는 주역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삼오늘 속에서 이삼칠 나라를 향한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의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시며 이십사 시 치유의 비밀을 가지고 우리 자신이 힘을 얻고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의 영적으로 살아나는 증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자신이 서밋이 되어지며 그리스도의 대사로 오늘도 가는 곳마다 생명운동이 일어나며 저주재앙을 무너뜨리며 사단의 모든 권세를 무너뜨리는 이러한 참된 축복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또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